네, 여러분들 십구 번입니다. 자, ability is among the most significant possessions of a race. 자, 능력이라는 것은 뭐 가운데 있다. is가 동사, ability 능력 주어죠. 자, 가장 의미 있는 소유. 자, significant 의미 있는 중요한 그런 소유 가운데 있죠. 한 인종의, 한 종족의 of a race. 자, efficiency in government. 자, 음, 통치에 있어서의 효율성, 또 profession, 음, profession, 그죠? 전문성, 또 비즈니스, 사업, 또는 trade, 무역, 이런 것들은 대개, 자, largely가 대개 rely on이 나왔네요. rely on은 rest on이잖아요. rely on, rest on, 쉽게 쓰면 depend on, 어디에 의존한다? 자, 의존하지요. 대개는 어디에 의존하냐면 the inherent ability of the different classes of the community. 음. The community 지역사회 공동체, 그 공동체의 서로 다른 계급들에 있어서의 타고난 능력, inherent란 말은, inherent란 말은 타고난, inherent 타고난. 자, intrinsic이죠, intrinsic. 그죠? 어, 타고난, 아주 그 뭐, 뭐. 어. 자, 자연스러운 아주 타고난 음, 그런, 음? 능력이다 이거죠. 참 그러네요. 자, success, 성공은 in the struggle of a nation with nation, in war, or in economic competition. 여기까지 자르셔야 되겠네. 그죠? 전쟁이나 in war, 또 전쟁이나 경제적인 어, 그런 경쟁에 있어서 자, 성공이라는 것은 주어가 성공입니다. In the struggle of 국가와 국가 간의 투쟁에 있어서의 성공은 자, attend가 지금 동사인데요. attend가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자, 함께 한다. 거기 그 자리에 출석을 한다 이런 뜻이니까 동반한다 이런 뜻으로 번역하셔도 좋아요. 자, 따른다 이런 얘기죠. 거기에. 음. A는 B 자리에 있다. 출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겠죠. 자, the most able and best organized people. 가장 능력이 있고 할 수 있으면서도 able. 그런 다음에 최고로 조직적인 그런 민족에게 함께한다. 이게 수반한다. 함께한다. 얘기죠. 그러나 다른 qualities, 또 다른 질들이 may be of equal or greater importance than ability. 아, 다른 자질들이 능력보다도 than ability니까요. 똑같거나 또는 더욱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of 플러스 추상명사 나왔습니다. of importance. 자, of importance가 나왔으니까 이건 important랑 똑같죠? 이게 바로 important랑 같은 겁니다. 이건 같은 건데, 자, of 플러스 추상명사니까요. 다른 전치사 플러스 추상명사는 다 쓰레기겠지만, 자, 예를 들면 of easy 그러면 뭡니까? 이게 easy잖아요, 형용사. 하지만 with ease 그러면 뭡니까? with ease 그러면 이것은 easily잖아요. 자, easily 부사잖아요. 쓰레기니까 부사구 부사. of 플러스 추상명사 형용사. 그러니까 요 자리에 하나 넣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그죠? 형용사를 넣어가지고요. 자, 넣었습니다. 그래서 뭘 넣냐면은, 음, 뭐 똑같거나, 그죠? 똑같거나 좀 더 큰, 보다 큰, 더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죠? 예, 그것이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똑같이 그래서 equal or greater importance than ability. 자, 이 도덕적인 특성, 성격이죠. 도덕적인 성격, 자, moral character. 자, 이런 도덕적인 이런 캐릭터가 없는 민족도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자, good health, 또 좋은 건강, 또 physical strength and grace. 자, 신체적인 힘과 우아함, 아, grace 우아함, 또 품이겠죠. 그다음 beauty 아름다움, 그리고 극상의 매력 charm이죠. Which often accompany long lineage on work for prudence and gentle nature. 참 여기 아주 그냥 멋지게 썼는데 관계대명사 which서부터 nature까지 가로쳐 한번 보시면요. 음, 종종 동반하는, accompany가 동반하다잖아요. 타동사로. 긴 혈통이죠. 긴 혈통 on work. 자, 일에 관하여. 또 뭐를 위한, 또 현명한 것에 관한, 현명을 위한, prudence라면 지혜로움, 현명, 또 gentle nature, 부드러운 천성이라고 번역할까요? 자, 이런 것들에 관, 이런 것들을 위한 그런 일과 관련한 그런 아주 오랜 전통을 동반하는 그런 아주 극상의 매력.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 자, 이 모든 것이, 그래서 all하고 이 모든 것이 다 동격이고요. 이것이 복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are to 할 때 are가 동사네요. are to be desired, 바람직할 수 있지요. 바람직할 수 있죠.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cannot be cherished, 소중히 여겨질 수 없습니다. 말이 안 되네요. 소중히 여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must be로 가거나 should be로 가야죠. 뭐 소중히 여겨져야 함에 틀림이 없다. 얘기겠죠. 이렇게 가야죠. must나 should로 가야 되겠죠. 또는 ought to 이런 걸로 가야죠. 그리고 encouraged, 자, 용기가 북돋아져야 된다는 건 장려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죠. No less than, no less than이라 말은 no less than as much as랑 같은 거예요. 그렇죠? As much as. No more than은 no more than이 바로 only잖아요. 요거는 요거는 only겠고, 자, no less than은 no less than은 양쪽 다, 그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양쪽 다 똑같이. 그래서 그래서 as much as나 요거는 as much as, as many as 수양 같이 씁니다. 그래서 같은 걸로 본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어, 분명히 요거는 요렇게 해서 반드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양쪽에. 비교에 있어서 no와 not은 완전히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봐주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은 뭐 능력만큼 그만큼이나, 그죠? 똑같이 어, 장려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번역이 되겠네요.